안녕하십니까, 홍게다TV 순돌이 형입니다. 아, 오늘은 창업하는 사람들이 요즘에 되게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도대체 창업을 언제 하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창업을 염두에서 나 이제 몇 년만 더 하고 나와서 이제 가게 차릴 거야. 주변에 동생들이나 친구들, 형들 많이 봤거든요. 너무 창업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도대체 내가 창업을 언제 하면 좋겠다 계속 물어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 전 일찍 창업할 겁니다. 저는 월급 이백만 원 받고 백이십만 원씩 적금했던 것 같아요. 제 머릿속에 기억하면 거의 뭐 엄청 모은 겁니다. 삼백오십 받을 때도 똑같이 백이십만 원 모은 것 같습니다. 이백만 원 벌 때는 삶이 어둡거든요. 나 이거 돈 벌어서 장사하려면 빨리빨리 모아야 된다, 강박관념이 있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내 마음을 쪼였지만, 삼백오십 받으니까 왠지 뭔가 좀 되는 것 같고 사회생활 좀 제대로 하는 거, 더 사람도 만나고 술도 많이 먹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결과에는 내가 직급이 올라가고 직장생활 잘해서 페이가 올라갈수록 내 소비는 늘어났다. 결국엔 버는 건 똑같았다. 모아야 돈인데 모으질 못했기 때문에, 이왕이면 지금 그 창업하는 사람들이 내가 딱 가진 돈만 생각해서 칠천에 일억에 창업하려면 월급에서 천만 딱 되면 창업해야지, 이렇게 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 창업하시는 분 중에 거의 다 뭐 빚으로 하는 사람도 많고, 뭐 정부 대출, 청년 대출, 희망 자금 대출 많이 있습니다. 시에서 보전해주는 이 차 보전, 소상공인공단, 경제성장진흥원, 테크노파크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해서 창업을 해도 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하는 대출은 더 금리고 실질적으로 일 점 몇 프로짜리 금리가 있는 대출도 있기 때문에 알아봐야 된다. 술집 좀 해본 사람도 알겠지만은 주류를 거래를 하면서 대출해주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루트로 내 창업 자금을 좀 보태서, 이왕이면 내가 확실한 아이템이 있으면 큰 업소보다는 내 아이템으로 승부할 수 있는 평수 좀 작고 시설에 크게 비중을 두는 아이템은 처음에 너무 힘듭니다. 왜냐하면 시설의 비중을 너무 크게 든다면 인테리어 할 때 비용이 많이 들고, 인테리어가 많이 든다는 것은 내가 권리금을 더 높게 가져가는 건데, 내가 권리금 천만 원짜리 들어갔다고 하면 내가 인테리어를 삼천에 끝낼 거를 인테리어 비중을 높여가지고 오천에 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 권리금 천만 원에 오천에 시설을 했기 때문에 육천이 지금 살아있는 겁니다. 이 살아있는 금액은 내가 나갈 때 내가 천만 원 주고 들어갔으면 육천만 원 빼고 뺄 확률은 거의 없다. 많이 받아도 천, 이천 더 받을 텐데 그 정도 권리금에 해당되는 위치라면 그렇게 좋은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살아있는 건 많이 살아 이천이면 실질적으로 내가 사천을 벌어야 멘딩이다. 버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처음 창업할 때 시설의 비중을 많이 드는 건 위험하다. 이왕이면 젊은 날에 열정도 있고 체력도 있고 패기도 있고, 이십 대에 한번 망했다, 뭐 삼십 초반에 망했다, 분명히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 대 내가 장가를 가고 자식도 있고 생활비도 많이 들고 이런 상황에서 내 창업을 해서 한번 폭삭 망했다, 회생하는 사람도 많이 봤지만 젊을 때보다는 일어서는 게 힘들기 때문에 이왕 내가 이 외식의 길을 가겠다, 내가 창업의 길을 가겠다, 일찌감치 빨리 뭐 돈을 막 다 모아서 할 생각 하지 말고 여러 루트로 정부나 지자체나 기업이나 받을 수 있는 루트는 많이 있기 때문에 부족한 자금을 채워서 어, 저는 근데 창업할 때 아무한테 돈 빌린 거 없습니다. 순수하게 제가 팔천에 맨 처음에 창업을 시작했거든요. 제가 백이십만 원씩 받아가지고 모아서 이십 대 후반경에 창업을 했거든요. 적금으로 따박따박 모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창업을 했던 겁니다. 조금 일정 부분 부족한 부분은 부모님한테 큰 돈 없이 조금 손을 벌렸지만은 거의 제가 스스로 해서 창업을 했었습니다. 창업을 하고 처음에는 내 가진 모든 거를 털었기 때문에 울 힘을 다해서 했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처음 창업에서는 내가 생각하는 만큼의 수익도 아니었고 그렸던 라이프는 아니었고 너무 힘들고 고달프고 사장은 사장이지만 너무 힘들었던 그 시간이었습니다. 왜냐면 그 신도시 같은 데서 처음에 창업을 했습니다. 좀 시간이 지나니까 신도시라는 게 사람이 점점 접객이 되잖아요. 인구 밀집되면서 잘 되기 시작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돈을 좀 모았다가 밥집은 나의 길이 아니다. 그때 당시에 저 좋아하는 사람이 창업을 했는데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집 창업하는 좀 도와줬었는데 이게 나의 길이다. 장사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일하는 패턴이 밤에 영업하는 것보다는 낮에 영업하는 것보다 밤에 영업 훨씬 짧다. 딱 몰아서 저녁 피크타임 집중해서 딱 움직이는 그런 게 좀 있었기 때문에 나의 적성에 맞다. 그리고 소득도 훨씬 크기 때문에 이 길이 나의 길이라 생각하고 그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창업했을 때 너무 겁내지 마라. 어차피 젊을 때 창업하면 다시 또 일어날 수 있고 겁내지 말고 열정이 패기 있을 때, 저는 진짜 이십 대 때 체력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군대 있을 때도 운동장 막 열 바퀴씩 뛰고 저녁 여섯 시 되면 그렇게 살았는데, 그때는 뭘 해도 내가 망했었더라도 다시 하는 그런 원동력이 충분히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망하면 그냥 상심이 엄청 크고 다시 일어서기도 엄청 크고 뭐 하나 망하면 가슴이 아파요. 그때 막 혈기왕성한 거 사라졌다. 뭐든지 일찌감치 한번 해보시고 쉬어도 보고 뛰어보기도 해보고, 아 세상이 참 맘대로는 안 되는구나 느끼고. 근데 제 주변에 쫙 보니까 일찌감치 창업해서 한 번쯤 망해본 애들이 지금 결과적으로 세월호 다 잘 돼 있어요. 한 번 한 거 경험해보고 결국에는 몇 개 뭐 하다가 하나 빵 터져가지고 잘 돼 있지. 상대적으로 늦게 창업한 애들, 직장생활 좀 하다가 한 애들은 시원하게 잘 되는 한 명도 없다. 제 느낌입니다. 주변에 제 인간관계를 봤을 때는 일찌감치 해가지고 한번 또 망해도 보고 여러 가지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지금 보면 잘 돼 있다. 제가 어떻게 보면 칠 년 된 가게인데요. 가게를 뭐 내놨다가 별의별 다 겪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계약을 했는데 돈이 부족하대. 돈이 인테리어가 뭐 계산해보니까 안 될 것 같아. 삼천만 원 걸어놓고 다시 또 계약금 달라고 하라고. 원래 법적으로는 안 줘도 되는데 정중히 부탁을 하더라. 천만 원만 빼고 이천만 원 돌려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가게 내나가니까 여기저기 전화 오다가 최근에 계약이 돼서 나갔어요. 삼십 대 초반? 중반? 이십 대 후반? 이렇게 무리지어 다니더라고. 가게를 한 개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개 하더라고. 처음에 양아치들인가 했는데 애들 보니까 가게를 얘는 세 개, 얘는 두 개, 가게 여러 개 하고 있더라고. 무리지어 다니는데. 그래서 나는 한편으로는 야 그래 이렇게 서로 마음 맞는 애들끼리 우르르 다니면서 회의하고 할 거 아니에요. 아이디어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한 가지가 아니더라고. 가게가 이런 장르 저런 장르, 자기네 가게는 없어. 체인점 받아서 하지만은 지금 걔는 핫한 어떤 아이템을 자기가 받을 때는 대박이 난다는 거야. 저희 가게가 그래도 싼 가게는 아닌데 경기를 조금은 싸게 내놨지만 얘네들이 그걸 하려고 아이템을 정하고 들어왔더라고. 너무 역동적인 거야. 앞으로 잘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받았거든요. 저는 이런 것처럼 젊을 때 서로 브레인스톰이라고 하잖아요. 회의하는 방식처럼 일곱 여덟 명이 모여가지고 번뜩인 아이디어, 그래 그게 맞아, 그거 한번 대박 날 것 같다. 하나가 잘 되니까 또 하나가 또 하게 되고 가게를 여러 개 하는 것 같은데, 요즘 이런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친구들 저는 엄청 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얘네 망해봐야 이십 대에서 망한 거고 삼십 대도 망해봐야 삼십 대 초반에 망한 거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다. 하지만 이미 얘네들은 궤도에 진입한 느낌을 제가 살짝 받았거든요. 젊은 날에 창업하는 것도 오늘 주제처럼 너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조그마한 가게 가보면 친구가 홀 보고 있고 안에는 주방에는 친구가 보고 있는데 둘 다 이십 대야. 엄청 보기 좋습니다. 잘 되든 안 되든 간에 둘이서 자기 인건비 안 나오겠어요? 둘이 열심히 하면 손님한테 살갑게 하고 음식 어느 정도 맛있게 하면 월급쟁이보다 날 겁니다. 받는 스트레스는 별도로 있겠지만은 지금 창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점점 나이 먹을수록 오십 대 뭐 퇴직하고 창업할수록 심적인 부담감도 크고 체력적으로 딸려요. <laughs> 젊을 때 하면은 파이팅 해야지 소주 한잔 먹고, 나이 먹을수록 그런 건 없어진다. 내가 아이템 있고 혼자 힘이 좀 힘들다면 정말 나하고 맘 맞는 그런 사람, 또 하나 마음 맞는 사람 중에 엠에스사나 뭐 빌 게이츠 이런 사람들도 보면 철저한 우뇌형 인간이 있다고 합니다. 빌 게이츠와 함께 엠에스사 창업자 중에 철저한 좌뇌형 인간이, 이 사람 완전 논리적인 사람이고 이 사람은 정말 창의적인 사람이에요. 둘이서 엠에스사가 만들었다고 하는데 동업할 때 나하고 성격 똑같은 사람하고 하면 잘 될 것 같은 생각을 버려야 돼. 똑같은 사람이면 내가 가진 거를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거 서로 비등한 거야. 나하고 정 반대인 사람하고 해. 내가 가지지 못한 걸 이 사람이 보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창업을 했을 때 편할 수 있겠지만 그런 걸 내가 부족한 걸 얘가 채워줄 수가 있다. 창업은 나하고 반대된 성격하고 하는 게 서로 보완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편한 사람 편하다고 해서 창업을 성공하는 게 아니고 나한테 쓴소리도 할 수 있고 엉청망청하면 나를 잡아줄 수 있는 사람하고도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 어린 나이에 창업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되게 장점만 얘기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충분한 시장조사가 있어야 된다. 예상하는 금액보다 백 퍼센트 더 많이 들어간다. 대출을 받든 칠천 예산 잡으면 팔천 이상 들어갈 확률을 계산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처음에 오픈하는 돈이 너무 쪼여갖고 힘들다 보면 장사도 제대로 못해요. 항상 창업은 내가 확보한 자금보다 더 많이 들어간다. 원리금 삼천에 보증금 이천에 오천이야. 그러면 절대 오천에 안 끝나고 시설비 해갖고 삼천 잡아서 절대 삼천에 안 끝납니다. 보증금하고 원리금 정해진 금액이 나가니까 끝나지만은 시설비하고 설비 이런 거는 내가 생각한 금액대로 떨어지는 일은 없다. 여유, 재정관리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 좀 여유 있게 가야 또 성공 창업하고 자신감도 없고 조바심이 없어야지만 사람들 상대를 해도 응접을 하더라도 편안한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유념하시고, 오늘 뭐 창업에 대해서 시기에 대해서 많이 다뤄봤는데 청년 창업할 때 내가 조금이라도 또 활기왕성할 때 권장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정답은 아닙니다. 오로지 저의 생각을 얘기하는 것 뿐이고, 혹시 외식 창업을 생각이 있거든 일찌감치 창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저희 견해를 얘기하는 거니까 <laughs> 무조건 뭐 이십 대 초반인데 창업해야지 나 대통령 될래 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체계적으로 움직이셔야 되고, 창업할 때 주변 사람 항상 피드백 들어보고 내가 지금 이 길이 맞나 세 번, 네 번 생각해보고 그때 결정했을 때 추진할 거면 이왕이면 젊을 때 해라. 오늘 그 나름대로 생각을 얘기한 건데 창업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 홍게다TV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실질적으로 요즘 생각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젊은 사람들에게도 나이 연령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내가 분위기 너무 싫은 데는 가기 싫어, 이 정도 분위기 어 그래 나이스, 중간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한번 찾아서 이번에 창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창업 과정도 제가 유튜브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